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음,
선생님, 김어준 고- 겸손은 힘들다 공장장 유튜브 그 애청하신다고 들었어요.
음.
김어준 공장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김어준이가 뭐 좋은 것보다도 우리나라의 언론 환경이 아주 문제거든.
아, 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뉴스를 들으면 별로 평상적인 이야기밖에 없다고.
네.
예를 들어 이번 토요일 날 어, 광화문에서 그 촛불 시위가 일어났는데도 그거 뭐 텔레비전에서 강간무 소식이야.
네.
뿐만 아니고 어쨌든 간에 현 정부에 대한 비판적이랄까 정확한 보도는 될 수 있는 대로 피하고 예능이나 또는 뭐 스포츠라든지 뭐 특도 아닌 방송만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그, 그, 그 새로운 정보를 알고 싶어 하는 속에 위험을 무릅쓰고 김어준이가 막 이렇게 현 정부에 대한 아주 고깔스러운 이야기를 해, 해내니까 모든 국민들이 그걸 알고 싶어서 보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방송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현 정부가 그렇게 편파적으로 하지 않고 싹 다 풀어놨더라면 김어준이가 그렇게 잘날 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김어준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말을 쉽게 해요. 예, 나 사람 상대방, 예, 아, 알아듣기 쉽게 하고, 누가 인터뷰할 때도 그 사람이 말을 복잡하게 하면 그걸 아주 쉽게 가다듬어서 다른 사람에게 설명을 쉽게 해주는 아주 좋은 멘트를 하고 있는 게 그 김어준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네. 말을 쉽게요? 어. 네. 네. 음. 아, 핵심만 얘기를 한다 말씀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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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게 큰 것입니다.
음.
흔히들 김어준이가 좌파 방송이, 좌파는 틀림이 없어요. 근데 좌파라고 하면 무엇이든지 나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이야기도 듣고 우파들의 이야기도 듣고 하고 싶은데, 현재는 모든 매체가 아주 거짓말 투성이라고.
네.
특히 유튜브의 정치권 소식에 관한 것은 제가 알기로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믿을 말이 어디에 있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나마 어, 김어준이가 좀 정직하게 바르게 했다는 것 하나 하고, 두 번째는 티비에스에서 그냥 그 뭐 살려두면 될 텐데 그걸 갖다가 어쨌든 간에 김어준을 쫓아내는 방법으로 해서 현재의 서울시장도 상당히 좋은 평판을 얻지 못했고, 그러면 쫓아내서 김어준이 혼자서 그냥 이렇게 어, 나, 그 꼬꾸라질 줄 알았는데 유튜브 방송을 가지고 삽시간에 백이십만 정도 되는 구독자를 만들어내고 실시간 방송으로서 십만이 넘는 청취자를 만들어낸 것은 획기적인 일이라고, 어떤 면에서는 세계적으로 일, 이를 다투는 현상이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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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 현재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어준이를 키운 것은 국민이 아니고 현재 우파의 그 현 정부 또는 뭐 그 서울시장 또는 한때는 그 윤석열 대통령도 후보자 시절에 김어준이를 폄훼하는, 김어준이와 같은 그런 나쁜 방송이 있어서 이 나라가 이렇습니다는 소리를 한 적도 있거든.
네. 아, 네.
그게 일종의 선전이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한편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선생님, 선생님에 대한 나쁜 이런 악플이 달리는 걸 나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요.
음,
제일 중요한 건 악플보다 무관심이거든.
네.
그러니까 현 정부가 김어준을 때리면 때릴수록 자꾸 그애는 커진다고. 그걸 생각하지 않고 계속해서 저렇게 하면 더욱더 미묘하게 그 방송만 커질 뿐이라고요.
네.
사실은 이북 같은 데서 남쪽의 드라마를 보면 사형에 처한다 뭐 어떻게 하니까 이불 속에서 보고 숨어서 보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
네.
현재의 그러한 것을 억압할수록 그게 커진다는 사실을 현 정치꾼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외려 평화적으로 그걸 잘 풀어주고 하면 어 그거 들어봐죠. 항상 듣던 소리고. 그리고 또 현재 언론의 지형도 그 방송을 키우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김어준이를 좋아한다는 것보다도 김어준이가 방송하는 것이 알아듣기 쉽게 하고 또 그다음 맥락을 정확하게 짚는 그런 기술을 가진 것이 좋았고, 두 번째는 현재의 모든 방송국에서 하지 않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걸 보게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말씀.
네, 네.